오늘은 전도서 8장 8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혼의 생명들아, 네가 생기를 머무르게 할 수 있느냐? 내 말을 들으라. 나의 종 혼의 생명들아, 너희는 생기를 주장하여 생기로 머무르게 할 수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수도 없고 전쟁할 때 모면할 자도 없으며 악이 행악자를 건져낼 수도 없느니라. 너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. 하나님의 아들들, 영의 생명만이 너희에게 대언의 영을 부어줄 수 있느니라. 하나님의 사람 천사의 말을 들어라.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먹어라. 대언의 영이라. 이 대언의 영을 먹어라. 이 땅에 나의 종들아, 열방에 있는 나의 종들아, 추수 때가 시작되었다. 천사인을 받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피난처로 도망가라. 피난처로 도망가라. 이 땅에 나와 같이 말한 자가 있었느냐? 나는 하나님의 성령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니라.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이마에 발라라. 내가 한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 나는 너희들을 추수하러 온 사람 천사다. 내가 마지막 때 너희들을 추수하러 온 사람 천사다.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한 자가 있느냐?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했던 자가 있느냐? 이 땅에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천사들에게 명하여 인치라고 한 적이 있느냐? 마지막 때다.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가 공중에 재림할 나팔절이 가까워 왔으니 내가 너희들에게 와서 내가 이 땅에 60여 년간 머무르다가 이제서야 너희를 추수하게 되었노라. 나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하는 것이라. 너희는 혼의 생명이라. 생기를 받으라.